사자성어, 교활한 토끼는 세 개의 숨을 굴을 파놓는다는 뜻으로 사람이 교묘하게 잘 숨어 재난을 피함을 이르는 말. 교토 삼굴. 지리, 경상북도 경주시 불국동과 양북면 사이에 있는 산. 명승지로 불국사, 석굴암이 있다. 높이는 745m. 토함산. 낱말, 아궁이 따위에 불을 뗄 때에 불을 헤치거나 끌어내거나 거두어 넣거나 하는 데 쓰는 가느스름한 막대기. 부지깽이. 지리, 다음 사진 속 지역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독특한 자연경관과 열기구 체험으로 유명한 곳, 튀르키예에 있다. 카파도키아. 지리, 다음 사진 속 국립공원의 이름은 미국 캘리포니아에 있으며 1984년에 세계 자연유산으로 등재됨. 요세미티. 지리, 다음 사진 속 국립공원의 이름은 미국 와이오밍주 로키 산맥에 있다. 옐로스톤, 1978년 유네스코 세계유산 리스트에 등재됨. 사자성어, 밥 열술이 한 그릇이 된다는 뜻으로 여러 사람이 조금씩 힘을 합하면 한 사람을 돕기 쉬움을 이르는 말. 십시일반. 사자성어, 단번에 천금을 움켜쥔다는 뜻으로 힘들이지 아니하고 단번에 많은 재물을 얻음 또는 그 재물을 이르는 말. 일확천금. 사자성어, 천사의 옷은 꿰맨 흔적이 없다는 뜻으로 일부러 꾸민 데 없이 자연스럽고 아름다우면서 완전함을 이르는 말. 천의무봉. 사자성어, 하늘과 사람이 함께 노한다는 뜻으로 누구나 분노할 만큼 증오스럽거나 도저히 용납할 수 없음을 이르는 말.
천인공노. 지리, 강원도 있는 고개. 서울과 영동지방을 잇는 관문이며 부근 일대는 고랭지 농업으로 유명하고 스키장이 있다. 대관령. 지리, 아르헨티나 남부에 있는 지방. 건조한 초원으로 목양이 활발하였으며 유전이 발견된 후 공업이 발달하였다. 파타고니아. 사자성어, 하늘은 높고 말이 살찐다는 가을을 일컫는 말. 천고마비. 사자성어, 손을 묶은 것처럼 어찌할 도리가 없어 꼼짝 못함. 속수무책. 사자성어, 배우기만 하고 생각하지 않으면 얻는 것이 없고 생각만 하고 배우지 않으면 위태롭다는 의미. 하기불사. 신조어, work-life balance의 줄임말로서 일과 삶의 균형을 추구한다는 뜻. 워라벨. 음식, 식욕을 돋우기 위하여 식전에 먹는 음료나 요리. 에피타이저. 경제, 선물 가격이 일정 수준을 넘어 급등락하는 상태가 1분 이상 지속되면 프로그램 매매를 5분 정지하는 제도. 사이드카. 속담, 일의 절차도 무시하고 재촉하거나 서두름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 땡땡애가 숭늉 찾는다. 우물. 역사, 1791년에 미국 의회가 국민의 기본적 인권을 보장하기 위하여 합중국 헌법에 덧붙여 통과시킨 헌법 수정안. 권리장전. 사자성어, 말을 타고 달리며 산천을 구경한다는 뜻으로 자세히 살피지 아니하고 대충대충 보고 지나감을 이르는 말. 주마간산. IT, 인터넷상에 마련한 개인용 공간에 각종 문서, 사진, 음악 따위의 파일 및 정보를 저장하여 두는 시스템.
클라우드. 사회, 시사, 어떤 기사의 보도를 일정 시간까지 유보하는 일. 정부나 정보 제공자의 그러한 요청을 이르기도 한다. 엠바고. 사자성어, 달리는 말에 채찍질한다는 뜻으로 잘하는 사람을 더욱 장려함을 이르는 말. 주마가편. 사자성어, 웃는 마음속에 칼이 있다는 뜻으로 겉으로는 웃고 있으나 마음속에는 해칠 마음을 품고 있음을 이르는 말. 소중유검. 경제, 통화량이 팽창하여 화폐 가치가 떨어지고 물가가 계속적으로 올라 일반 대중의 실질적 소득이 감소하는 현상. 인플레이션. 심리, 과학, 타인의 심리나 상황을 교묘하게 조작해 그 사람이 스스로를 의심하게 만듦으로써 타인에 대한 지배력을 강화하는 행위. 가스라이팅. 스포츠, 운동선수가 성적을 올리기 위하여 약물을 사용했는지의 여부를 검사하는 일. 올림픽에서는 1972년부터 실시되었다. 도핑 테스트. 낱말, 법률적으로 부부가 아닌 남녀 사이에서 태어난 아이. 그는 땡땡땡이었기 때문에 아버지의 성을 타지 못한 채였다. 사생아. 낱말, 아직 피지 아니한 어린 꽃봉오리. 담 밑에 개나리가 벌써 땡땡땡을 터뜨리기 시작했다. 몽우리. 사자성어, 양의 머리를 걸어놓고 개고기를 판다는 뜻으로 겉보기만 그럴듯하게 보이고 속은 변변하지 아니함을 이르는 말. 양두구육. 낱말, 조화되지 아니하는 어설픈 느낌. 사회계층 간의 땡땡땡을 조성하는 호화주택이나 과소비를 규제하기로 했다. 위화감. 위학, 건강, 조그만 상처에도 쉽게 피가 나고 잘 멎지 아니하는 유전병. 여자에 의하여 유전되어 남자에게 나타나는 병이다.
혈우병. 사자성어, 세상을 어지럽히고 백성을 미혹하게 하여 속임. 경찰은 사이비 종교의 교주를 땡땡땡땡의 죄명으로 잡아들였다. 혹세무민. 낱말, 오래도록 살고 죽지 않는다는 10가지. 해, 산, 물, 돌, 구름, 소나무, 불로초, 거북, 학, 사슴이다. 십장생. 음식, 차나무의 어린 새싹을 따서 만든 차. 찻잎이 참새의 혓바닥 크기만 할 때 따서 만든다는 데서 붙은 이름이다. 작설차. 사자성어, 천가지 매운 것과 만가지 쓴 것이라는 뜻으로 온갖 어려운 고비를 다 겪으며 심하게 고생함을 이르는 말. 천신만고. 지리, 네팔에 있는 도시. 높이 1324m의 고원에 있으며 힌두교와 불교 유적이 많이 있다. 네팔의 수도이다. 카트만두. 사회, 시사, 정계, 선거, 운동 경기 따위에서 아직 잘 알려지지 아니하였으나 뜻밖의 변수로 작용할 수 있는 유력한 경쟁자. 다크호스. 사자성어, 거의 죽을 뻔하다가 도로 살아남. 부도나기 직전이었던 그 영화사는 새 영화가 흥행하여 땡땡땡땡을 하였다. 기사회생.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상식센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